여러분, 저는 지금 제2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요. 완전 깔끔깔끔. 제가 2터미널은 처음 와보는데, 일단 체크인부터 하자, 그치? 체크인이 급하니까. <laughs> 왜 부끄럽니?
아니.
네, 저희는 지금 다 끊었고요. 이제 뭘 해야 돼?
이제 환전해야 돼.
맞아. 환전을 하러? 너는 신한.
지하 1층.
나 모르는데? 2터미널은 처음이라 같이 가보자.
우리, 그래. 이거 볼래? 너 뭐라 그랬지?
우리은행.
여기 있네.
저는 지금 38만 6,748원, 그러니까 300유로 정도 환전을 신청했어요. 여기서 환전해야 되고요. 친구는 신한은행이고 저는 우리은행입니다. 너 골고루 받았지? 여기 골고루 받았습니다. 친구는 면세점에서 물건을 산다 그래서 면세점에 가고, 저는 라운지에서 조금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 면세점 어딘지 찾아봐야 되지? 이름이 뭐야?
어. 나 입생로랑이랑 젠틀몬스터.
그렇다고 합니다. 이따가 게이트 시간 되면 만나자. 보딩 타임 때.
그래, 알았어.
아, 바이.
아,
제가 갈 라운지는 여기입니다. L 라운지라는 곳인데 처음 가봐요. 라운지에는 음식들이 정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빵이랑 밥도 있고 라면도 있고 음료수도 있어서 배 채우고 비행기 타기에 정말 딱 좋아요. 이 라운지에는 소고기 뭇국이 진짜 너무 맛있었고요. 고기랑 떡볶이도 있어서 진짜 배 채우기 너무 좋았어요. 저는 곧 그리울 한국 음식을 지금 미리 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가면 제일 그리운 게 이 떡볶이랑 밥류예요. 그러니까 외국 가기 전에 밥이랑 떡볶이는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포르투갈 리스본에 도착을 하면 유심이 안 터질 수도 있고 유심 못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첫 도착 지점에서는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아 가거든요. 이 오프라인 지도를 구글맵에 들어가서 클릭을 하면 내가 원하는 범주만큼 다운을 받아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와이파이가 터질 때 여기서 다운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요. 그럼 도착을 해도 걱정을 좀 덜 할 수 있겠죠? 와, 친구가 자리를 좀 넉넉하게 달라 그래서 이렇게 넓은 자리를 줬어요. 이코노미석인데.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슬리퍼랑 베개랑 담요가 있네요.
나 슬리퍼 사왔는데.
진짜? <laughs> 왜 사왔어?
안 주는 줄 알고.
기내에서 하려고?
응.
하지만 러시아항공 괜찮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거의 20시간 만이죠?
진짜요?
네, 거의 20시간 만에 여기 포르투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계속 기절해서 잤습니다. 지금 여기는 11시 반이고요. 한국은 이제 서서히 아침이 밝아올 시간이겠군요.
한국은 8시예요.
<laughs> 아침 8시예요?
8시. 네.
나는 지금 여기가 포르투갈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
여기 익숙해?
아니, 익숙하지 않아.
왜?
밤이라 그런가? 아, 지금 잠이 덜 깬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이제 짐을 찾고 유심을, 맞아.
유심!
유심을 살 수 있으면 사고 택시를 타고 숙소를 가겠습니다.
네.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것 같네요. 다 서양인이네.
없어.
가자. 택시를 탈까? 밤 도착이라 선택권이 없어서 택시 줄이 좀 길어요.
You tell me the three. You can see anything.
Address is
What the circles?
Okay. 거의 20유로 가까이 나올 각오를 해야 된다는데 후덜덜.
진짜?
응.
9유로 아니고?
그거 우버. 이거는 미터기 돌아가고 있니?
지금 하고 있어.
아, 진짜?
유럽에서 처음으로 택시 타봐.
진짜?
응.
옛날엔 맨날 패키지 버스만 타다가?
어.
그렇게 밤 12시에 택시를 타고 우리는 포르투갈 리스본의 한 호스텔로 들어갔다. 나도 도착하고 나서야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작년에 왔던 호스텔이랑 똑같은 곳이었다. 뭔가 느낌이 조금 이상했다. Hello.
Hello. Check in?
Yes.
Yes. Fill this form for me.
Yes.
I no longer have in English, only one. So one of you have to copy because you might not understand.
오케이.
But
무슨 말이야?
아, 이 종이 영어인 게 이건 영어 아니잖아. 이거 보고 쓰라고.
아, 이거는 스페인어인가?
몰라.
Nombre. 그런데 나는 호스텔에서 황당한 일을 겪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